자, 우리가 본격적으로 서비스 하기 전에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자, 이제 어, 자, 이걸 한번 해볼게요. 뭐 할 거냐면은 이거를, 이걸 만든 이유가 내 친구들한테 이제 이걸 정보를 줘서 이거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자, 이 에프티피는 기본적으로 여러분 몇 번 포트를 쓰냐면은 이십일 번 포트를 씁니다. 그러면 이십일 번 포트를 뚫어야죠. 네, 뚫어볼게요. 네트워크의 고급에 요거 하시고, 그리고 바깥에 있는 이 포트는 여러분 그냥 제가 마음대로 짓는 거예요. 뭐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 그걸 기억하세요. 바깥에 있는 이이이일은 안쪽에 이십일과 연결되어 있다. 자, 이렇게 하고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짜 진짜 정 뭐냐 진짜 에프티피 이 파일질라가 여태까지 가짜 에프티피 접속만 했었단 말이에요. 무늬만 에프티피였어요. 여태까지는 에스에스에이치. 근데 진짜 에프티피를 하겠습니다. 삭제해. 필요 없어. New site. 뭐라고 할까요? 사이트 일 해볼게요. 자, 자, 이걸 여러분 누구 입장에서 봐야 돼요? A 입장에서 봐야 돼요. A. 나는 지금 개발자인데 리눅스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근데 A한테 연락이 왔어요. 야, 내가 너 이거 알, 정보 알려줄 테니까 여기 한번 들어가 봐. 그러니까 네가 사이트 바꾸고 싶으면 귀찮게 나한테 연락하지 말고 요걸로 접속해서 올려. 이렇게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친구가 친구 서버라고 할게요. 뭐 상관없죠. 친구 서버. 근데 이 이름을 이렇게 짓는 것보다는 내 아이디, 그 다음에 아이피, 그 다음에 뭐 프로토콜, 뭐 이렇게. 이거는 여러분 딱히 정해진 방법이 없어요. 제가 기억하기 좋은 이름으로. 그 다음에 뭐 친구 서버로 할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해야죠. 이제 진짜 에프티피예요. 여태까지 무늬만 에프티피가 아니라 진짜 에프티피로 들어간다. 그 다음에 아이피는 뭐예요? 요거죠. 그 다음 포트는 뭐예요? 왜 이건지 아시죠? 이렇게. 그 다음에 비밀번호 묻기로 하고, 요거는 아이디는 뭐예요? 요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 능동형으로 하세요. 능동형. 이게 에프티피는 수동형과 능동형이 있는데 수동형은 포트를 여러 개 써요. 근데 우리가 지금 포, 그 포트를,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그 기본으로 하면은 포트를 몇 번 포트를 쓸지 몰라서 우리가 포트를 다 열어놔야 되거든요. 근데 능동형으로 하면 이십일 번 포트 하나만 씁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하나, 어, 여기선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이건 어떤 그 어떤 원리가 원리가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어, 실무에선 여러분이 여기서 아이피를 쓸 거 아니에요. 네.
실무에서는 이 고, 그, 그 A라는 친구의 컴퓨터랑 그 실제 서버 컴퓨터랑 다를 테니까 요, 여기 이렇게 될 리가 없죠. 실무에서 상관없는데 여기서만 이렇게 버추얼박스에서 할 때는 여기서 아이피 config 하면은 버추얼박스 여기 있어요. 요거 일구일육팔 점 오육 점 일 요걸 입력하세요. 요거는 딱히 어떤 이유를 궁금해하지 마세요. 이건 그냥 원래 그런 거예요. 이거는 뭐 그닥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해볼게요. 자, 보세요. 에스비에스 일삼사일사 어, 이거 체크하고서 확인. 어, 그랬더니 뭐가 나왔어요? 여기 뭔가 나왔죠? 네, 들어갑니다. 자, 저는 여러분 여기서 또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사이트 일이라고 하나 폴더 하나 만들게요. 자, 만들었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저, 저는 지금 누구죠? 저는 리눅스 엔지니어가 아니라 리눅스 하나도 몰라요. 그냥 FileZilla만 알 줄 알고 사이트 만들 줄만 아는 사람입니다. 친구가 접속하라는 대로 접속해봤더니 여기 있어요. 전 여기서 이제 어, 사이트 일 이거 클릭한 다음 에프오 키 누르고 이거 사이트가 없어 왜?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서 일단 저는 수정을 하고 싶어요. 제 거 사이트 들어갔더니 어떻게 나와요?
사이트
그렇죠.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일단 요걸 어떻게 해요? 요거를 이렇게 합니다. 그럼 일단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원격지에 있는 그 파일을 내 걸로 가져와, 가져왔죠? 보시면은 여기 생겼잖아요. 그쵸? 저는 여기서 우클릭해서 우리 Visual Studio Code 했나요? 설치하는 거? 이거 안 했죠?
하지 않았나요?
했나요?
했을 건데.
아무튼 네, 뭐 이걸로 해서 요걸 여기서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서. 근데 여러분 요거는 웬만하면은 구조를 맞추는 게 좋아요. 여기 보시면은 사이트 일 안에 퍼블릭 폴더 안에 이렇게 들어있죠. 그럼 저는 이거 지울 거예요. 네, 요거 사이트 여기 퍼블릭 폴더를 통째로 복사하겠습니다. 그게 낫겠죠. 그러면은 자, 그리고 여기서 잘 보세요. 요 사이트 일 폴더가 뭐예요? 요게 어떻게 보면 프로젝트 파일인데 여기서 여기 들어가서 하지 말고 바깥에서 여기서 우클릭해서 코드로 열기 해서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뭐라고 나왔어요? 사이트 일. 저는 여기다 뭐 하고 싶어요? 느낌표 세 개를 하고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뭐가 바뀐 거예요?
사이트.
요게 바뀐 거죠. 요게 바뀐 거고 이제 이걸 반영하려면은 당연히 지금 안 되겠죠. 반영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요거를 다시 이렇게 해서 드래그해서 딱 놓으면은 뭐예요? 덮어쓰기 할래? 확인하면 어떻게 돼요? 바뀌었죠? 자, 요렇게 해도 되고, 자, 저는 지금 치-, 방금 친구 A였습니다. 친구 B 입장 해볼게요. 친구 B는 똑같은 연락을 받았어요.
그 리눅스 담당자한테 야, 네가 사이트를 고치고 싶으면은 이제 나를 귀찮게 하지 말고 내가 아이피를 알려줄게. 아이피는 뭐다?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이에요. 자, 프로토콜은 뭐예요? 에프티피고, 포트는 뭐예요? 이이이일이고, 어, 그 다음에 얘는 친구 B니까 아이디가 뭐죠? 사이트 투겠죠. 비번이 뭐예요? 에스비에스 일삼사일사. 지금 S 사이트 일과 사이트 이가 비번 똑같죠? 사실 시, 실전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친구마다 비번 다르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뭐예요? 어, 능동형 으로 해라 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걸로도 되는 거 아시죠? EditPlus로도. 그리고 이게 훨씬 좋, 좋죠? 이거 압도적으로 편해요. 이게 에프티피 들어가서 들어가서 저 추가하겠습니다. 뭐 요거는 필요 없어요. 제거해도 되고. 뭐라고 할까요? 어, 에스비에스 에스티 아니다, 사이트 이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 에프티피 이이일 뭐 친구 서버 이렇게 쓸게요. 아, 이게 돼버렸네. 요건 일단 끄고 다시. 자, 여기 뭐죠? 근데 원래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 해도 되는데 약간 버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랑 똑같은 표현인, 그쵸, 요거 요걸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일
실무에선 여러분이 이럴 일이 없으니까 이건 넘어가셔도 돼요. 네, 자, 그다음 뭐죠? 아이디 이거 에스비에스 일이삼사일사 고급 옵션 들어가서 뭐예요? 여러분 액티브가 능동이죠. 패시브는 뭐예요? 수동이에요. 우리는 능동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 패시브를 어떻게 하면 돼요? 끄면 능동형이 되는 거. 이건 뭐예요? 수동형, 능동형. 이해되시죠? 포트는 뭐예요? 이렇게. 다음에 확인하시고 다음에 여기 들어가요. 이렇게 나왔죠? 이 뭐야? 왜 이게 나오죠? 사이트 이도 지금 그렇게 나오나? 아, 바보. 사이트 이게 아니죠. 뭐예요? 이게 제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 친구가 지가 사이트 이인데 사이트 일인 줄 알고 이렇게 잘못했을 때 들어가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친구들마다 비번 다르게 해야 되는 거죠. 네, 뭐 근데 뭐 이거는 확인 다시 하고 다시 들어갑니다. 이번엔 뭐죠? 네, 다 다시 다 끄고 이렇게 나왔죠. 이번에는 저는 뭐 붙이고 싶어요?
제
어, 잠깐만. 이게 왜 휠이 안 되지? 이게 잠깐만요. 보기에서 어... 문서, 보기, 화면 글꼴.
요거를 휠로 확대. 됐다. 됐죠? 요거를 어떻게 할까요? 물음표 세 개 쓰고 저장을 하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바뀌었죠? 아주 좋아요. 하... 됐습니다. 진짜 됐나? 잠깐만요. 당초 목표했던 게, 네. 사이트 삼은 굳이 안 해도 되겠죠? 뭐 어차피 뭐 다 되는 거니까.